할렐루야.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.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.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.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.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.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. 아멘. 본문의 십구 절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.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. 아멘. 예수님이 오늘도 요청합니다. 나를 따라오라. 나를 따라오라. 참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세상 것에 묶여 삽니다. 그러나 나를 따라오라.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. 이제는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리라 약속하십니다. 오늘도 주님이 오라 하실 때 주님 앞에 제가 여기 있나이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들이 다 될 것입니다. 사명이 생명보다도 귀중합니다. 사명 있는 한 절대 죽지 않습니다. 오늘도 사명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우리들 사랑해 주시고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사명을 주시고 세상에 많은 일들을 하지만은 가장 소중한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께서 주시는 힘을 가지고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. 하나님을 배반하고 멀리 떠난 우리 원수같이 대적하나 사랑하여 주네. 하나님은 사랑이라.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. 세상 죄를 사하시려 우리 죽을 대신 성자 예수 십자가에 고난 받으셨네. 하나님은 사랑이라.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. 이 사랑에 감사하여 곧 주께 나오라. 고난 영혼 주께 맡겨 구원을 얻으라. 하나님은 사랑이라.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.